서울 송파구에서 잠실르엘을 분양합니다. 송파구 잠실 일대에서 2005년 이후 19년 만에 나오는 신축으로 총 1865세대 중 전용 45에서 74타입 219세대를 4분기 중 분양할 예정입니다. 단지는 신천동 미성크로바 아파트 재건축 현장이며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5,103만원 수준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분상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기 때문에 당첨자들은 최소 6억에서 9억 정도 시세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지하철 2호선과 8호선, 9호선 등이 지나며 롯데월드와 롯데마트, 석촌호수 등도 가깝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60 이하 청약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 85 이하 청약가점제 70%와 추첨제 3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등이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 청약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